존 로크의 통치론은 현대 정치사상의 중요한 기둥 중 하나입니다. 이 책은 십칠 세기 영국에서 저술된 것으로 자유와 권력에 대한 관점을 탐구합니다. 그의 철학적 주장과 개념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 책은 그의 중요한 이론들을 담고 있습니다. 책의 내용은 정치적 권력의 조직, 확립의 방법, 국가의 기본 개념 등 다양한 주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로크는 인간이 태어날 때에는 모든 지식이 없으며 경험을 통해 정보를 얻는다고 주장하며 이것이 그의 경험주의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러한 이론은 현대 민주주의의 개념 형성에 영향을 줬습니다. 로크의 통치론에는 여러 가지 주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의 주장은 국가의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파생되어야 하며 통치자는 국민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는 인간의 자연적 권리를 보호하고 지원해야 한다는 것도 그의 주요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사람들은 정치와 권력에 대한 생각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이론이 현대 정치체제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그의 주장이 현실 세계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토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책을 통해 어떤 인상을 받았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이 책을 통해 다양한 관점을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